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안면도 남측 고남면 고남리 가경주 마을 펜션 단지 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1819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550평입니다. 매매 토지 용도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의 40%를 건축할 수 있으며 용적률은 100%입니다. 또한 계획관리지역 내에서는 숙박, 펜션, 카페, 음식점까지 할 수 있는 용도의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매매 가격은 평당 100만원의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진입도로가 아스콘 포장도로로 되어 있으며 매매 물건 바로 앞에는 바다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경계입니다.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한 필지와 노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한 필지, 그리고 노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또 한 필지, 세 필지로 형성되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본 매매 물건은 바다와 접하고 있으며 매매 물건 인근에는 고급 펜션들이 여러 곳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매매 물건 동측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동측 해안에는 구매항, 장곰항 등 항구가 있으며 매매 물건 서측 해안에는 운여 해수욕장, 장산포 해수욕장, 장곡 해수욕장, 그리고 바람아래 해수욕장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남측에는 오점항과 가경주항, 그리고 영목항이 있습니다. 매매 물건 남측에 있는 영목항에서 원산도까지는 교량으로 연결되어 차량이 통행되고 있으며 원산도에서 대천 해수욕장까지는 해저터널 구간입니다. 해저터널은 2021년 12월 1일 개통하여 현재 차량이 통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 물건 서측 해안에는 운여, 장산포, 장곡, 바람아래 해수욕장이 있으며 또한 매매물건 동측에는 구매항, 장곰항 등 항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남측에는 가경주항과 탄계항, 영목항이 있습니다. 매매물건 바로 인근에 있는 77번 국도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영목항에서 원산도까지는 교량이 연결되어 차량이 통행하고 있으며 원산도에서 대천 해수욕장까지도 해저터널 구간인데 해저터널은 지난 12월 1일 개통하여 현재 차량이 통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에서 각 해수욕장과 원산도 그리고 항구와의 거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에서 77번 국도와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750m, 그리고 바람아래 해수욕장까지는 2.6km, 장곡 해수욕장까지는 3.5km, 장산포 해수욕장까지는 4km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인근에 있는 오점항까지는 700m, 그리고 가경주 항까지도 1km가 채 안 되는 거리에 있으며 영목항까지는 2.6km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서 원산도까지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원산도까지 거리는 본 매매 물건에서 원산도까지는 4km가 채 안 되는 3.7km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On a wagon bound for market, there's a calf with a mournful eye. High above him there's a swallow winging swiftly through the sky. How the winds are laughing, they laugh with all their might. Laugh and laugh the whole day through and half the summer's night. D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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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 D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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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na.
Don. Stop complaining, said the farmer, who told you a calf to be? Why don't you have wings to fly with, like the swallow so proud and free? How the winds are laughing, they laugh with all their might. Laugh and laugh the whole day through, and half the summer's night. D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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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 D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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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 Calves are easily bound and slaughtered, never knowing the reason why. But whoever treasures freedom, like the swallow has learned to fly. How the winds are laughing, they laugh with all their might. Laugh and laugh the whole day through, and half the summer's night. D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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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 Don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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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